우리 동네는 다 사장이야. 장사장, 박사장, 이사장. 우리 아빠도 사장이야. 백수인데. 아씨, 겨자 미친듯이 넣어야 되는데. 아유, 아, 깜짝이야. 아, 놀래. 아, 놀래. 우선 풀어보고 모자라면. 아, 좋아. 아, 너무 좋다. 이 친구 겁나 귀엽지? 아니, 며칠 전에 소주를 샀는데 그 박스에 이렇게 라면을 껴주더라. 이렇게 진짜 테이프 이렇게 있잖아. 아, 진짜 더럽게 맛있네. 에. 아, 또. 에이, 덜 익은 것 같은데?
아, 그 정도면 익은 거야.
그 정도면 그냥 뭐, 아유, 전문가도 아니고 집에서 농사 진 건데 뭐.
와, 나는 이거 스지 이거 국물 내는 거보다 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어. 한 2시간은 씹겠네.
엄마도 세 아들과 함께 한가로운 시간을 보낸다. 초이씨는 바로 엄마가 됐다.
<laughs>
그런 때는 힘들죠. Chợ muốn gì chơi nào bố anh đâu phải để bụng này một cái lúc nào rồi may để vậy đó.
Nước
음.
nguyên một cục đá.
다음 문제입니다. 사귀는 애인에게 나 잔다고 거짓말을 한 뒤에 몰래 놀러 나간 적이 있다.
아, 눈물 나. 난 지금 23판, 4판, 5판째 보고 있었잖아.
언니 아프지 벌써? 벌써 아파. 나 벌써 아파. 나 벌써 아파.
자, 준비.
언니 아프지 벌써? 벌써 아파.
존나 웃겨.
아이고, 여기도 하나 있네 또.
어이씨. 어이씨. <gasps> 대박. 이거 다 먹었어 봐, 이거. 어? 어떡할 거야, 이거. 아이고. 다 됐다. 숭어네, 숭어. 아깝다. 회로 먹어야 되는데. 아, 이 새끼들이. 하나, 둘, 셋.
우와. 순식간에 다 없어지네.
아, 이 개새끼. 우와! 우와! 아빠, 전어 드실 거예요? 전어 드실 거예요?
전어?
어.
어.
에이씨. 아빠 전어 안 좋아하잖아.
아야, 안 주면 안 먹어.
그래? 이 정도는 혼자 먹어야지. 우리 엄마 아빠는 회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오늘은 굴림만두 할 거야. 내 양파랑 쪽파랑 김치랑 고기랑 다 믹서기에 갈아버렸어.
굴려, 굴려. <laughs> 내 새끼, 내 새끼 잘한다. 아, 귀여워.
전체
아, 역시 만두는 만두피야. 이거는 실비김치 양념. 나는 닭볶음탕 이런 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멀겋게 닭탕이 더 좋더라고.
두 사람의 특별한 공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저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냉동실 정리를 해야 돼. 돼지꼬리. 이거 다 핏물 빼고 막 다 씻겨 놓은 거야. 돼지 족발. 내 새끼들 한 번에 털렸네. 오호. 죽이네.
아니, 이 호박하고.
양말은 왜 이러는 걸까? 어이가 없네. 엄마 이거 좀 봐. 왜 이래? 우리 동네는 다 사장이야. 장사장, 박사장, 이사장. 우리 아빠도 사장이야. 백수인데. 완전 힘도 없고 그냥 속도 안 좋고 진땀도 나고 몸이 으슬으슬하면서 죽을 병은 아니고 술병이야.
안주도 좋은 거 있는데.
이거 안주 아니야.